네, 자, 광복절 연휴 잘 보내셨어요? 네, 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네, 잘 쉬셨죠? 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옷도 볼 건데, 여러 가지 옷 종류들이 나오죠, 그렇죠? 네, 근데 단어가 조금 생소한 것들도 좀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한번 잘 보시면서 확인해 보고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처음 거부터 한번 볼게요. 1번은 이런 거 나왔죠.
1. Crewneck sweater.
그쵸, 이렇게 나왔어요. Crew neck sweater. Crew neck. 이거 어떤 걸까요? Crew neck. 그쵸, 이렇게 그냥 둥글게 파인 거예요. Crew neck. 이렇게 이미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런 옷 우리가 그냥 crew neck sweater라고 불러요. 우리가 뭐라고 부르나 이거 round tee? 네, 부르는 거 있죠. 그래서 crew neck이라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crew neck 티셔츠, 뭐 crew neck sweater, 그러면 이제 뒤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을 테고, 그래서 crew neck이라고 합니다. Crew neck, 네, crew neck sweater, 뭐 이겁니다. 자, 두 번째 거는 우리 좀 잘 아는 거죠.
2. V-neck sweater.
그죠? V-neck sweater. 그래서 이렇게 V-neck sweater 이겁니다. V-neck sweater. 그래서 예전에 그 SNL에서, 미국 SNL에서 이거 V-neck 해가지고 그 영상 나온 거 있었어요. 좀 <laughs> 지저분하다 할 수도 있는 영상인데, 그러니까 V-neck으로 둘이 이제 대결을 벌이는 거야. 에, V-neck 이거 보신 적 있나요? 못 봤어요? 이거 제가 이래서 <laughs> 한번 예전에 봤었던 영상인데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보면 어떨까 싶은데, 근데 이거 상당히 뭐 좀 뭐랄까요, 취향을 타는 것이기 때문에 보고 나서 좀 막 기분 이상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거 한번 살짝 볼까요? 좀 그렇긴 하다. 자, 이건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좀, 예. 내 눈 팝니다. 이거 될 수도 있어요. <laughs>
So, what do you think?
Oh, honey, you look great.
Really? I feel kind of cheesy.
No, you were definitely pulling that off.
I don't know, I just never thought of myself as a V-neck kind of guy, you know?
Well, maybe you should start.
Yeah, maybe.
Who is that?
What is that gentleman there wearing?
That's the double deep V from our Out of Bounds collection. It's pretty advanced stuff. You probably don't want to mess with that.
Gwen, was it?
Uh-huh.
Why don't you grab me something a little deeper?
Whoops. Cancel my purchases. Oh, it's on now. Negative.
Denzel!
Yes.
Open the vault.
God help us.
뭔가 나옵니다, 이제.
All right, you're under arrest. Public noted.
I can't go back to jail, not again! I'm just a little boy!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이거 한번 보고서 안 본 눈 삽니다. <laughs> 그렇게 됐었는데, 아무튼 여러분 눈을 좀, 예, 오염시켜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봤어요. 그래서 가끔씩 SNL 이런 거 보면 재밌어요. 외국 방송이라서 그래도 저기 살짝 한 29금 정도 <laughs> 이렇게 되는 건긴 한데, 이거 그냥 브이넥이에요, 브이넥. 뭐 여러 가지 브이넥이 나왔죠. 물론 저런 건 안 팝니다. 만들어 입으려면 입어도 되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V-neck이다. 그래서 V-neck 뭐 스웨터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코미디언인데 좀 그랬어요. <laughs> 보고 나서.
3. Turtleneck sweater.
자, 이건 뭐 이제 우리 많이 아는 거죠. Turtleneck. Turtleneck sweater. 그래서 turtleneck이라고만 그냥 부르기도 하죠. 그렇죠? Turtleneck 하면 뭐예요, 이게? 그 우리가 말하는 폴라티 있죠? 네, turtleneck이라고 부릅니다. Turtleneck sweater.
4. Scoop neck sweater.
자, 이거 한번 볼까요? Scoop neck 그랬는데, scoop neck sweater. 자, 그래서 turtleneck은 뭐 알 것 같아요. Scoop neck이란 것이 나왔어요. Scoop이 뭐죠? Scoop neck. 이거 scoop이 뭔지 알면 scoop neck이 좀 다가옵니다. Scoop. Scoop이 뭔지 아세요 혹시? Scoop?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제 아이스크림으로 보통 그렇게 다가오는데 그냥 이렇게 생긴 것을 다 이제 scoop이라 불러요. 그래요. 이런 거 보면 이제 그 31가지 파는데 그런 다음에 이런 거 있죠. 그거 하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가 엄청 아프대요. 이걸 일을 하고 나면 이렇게 푸기 때문에 손목이 엄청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뜨는 일종의 스푼인데 이런 걸 우리가 그냥 scoop이라고 부릅니다. Scoop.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쑥 떠서 이렇게 하는 이런 동작 자체를 또 scoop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scoop neck은 어떻게 생겼냐면, 자, scoop neck은 그래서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기억하고 보시면 돼요. 쑥 파냈어요. 이렇게 옷 위를. 그래서 쑥 이렇게 기억하면 좀 다가옵니다. 그래서 scoop도 그냥 scoop이라고 외우지 말고 scoop이라고 외우면 됩니다. 그렇죠? 제가 했었던 방식이에요. 그래서 안 외워지니까 잘 동작의 느낌을 살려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 Scoop neck입니다. 그래서 좀 많이 파인 이런 걸 이제 scoop neck sweater라고 불러줍니다. 됐죠? Scoop neck, scoop neck. 그래요. 이제 scoop이라는 것도 잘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 아까 얘기했었던 그거예요. 이거 31가지 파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긴 그거 있잖아요. 그런 거 scoop이라고 합니다. 혹은 또 이제 이런 걸로 커피 이렇게 할 때 보면 이렇게 해서 퍼서 이렇게 하고 하는 그런 식의 도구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scoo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동작도 scoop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런 거 뭐라 불러요? Scoop neck이다. 이렇게 많이 파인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5. Sleeveless shirt.
자, less 그럼 뭐가 없단 얘기인데 sleeveless shirt 그랬으니까 뭐가 없단 얘기예요? sleeve가 없단 얘기예요. 소매가 없는 거. 우리가 뭐라 부르나요? 민소매라고 하면서 하는 거 있겠죠? 여기까지 오는 거, 이렇게 되는 거. Sleeveless shirt입니다. Sleeveless shirt. 그래서 뒤에 보면 무슨 sleeve, 무슨 sleeve에서 이게 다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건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Sleeveless shirt. Sleeveless shirt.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건 이제 민소매티 얘기하는 거고, 그 전에 이게 뭐라 불렀었는데, 이거 뭐라 그러다? 나시? 네, 그렇죠. 이제 그래서 어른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그냥 한 단어예요. 소대나시라고. 근데 일본어 그렇게 섞으신 것 같아요. 민소매 옷 얘기하는 겁니다. Sleeveless입니다. Sleeveless.
6. Short-sleeved shirt.
자, 그래서 이제 sleeve가 계속 나오는데 뒤에 모습을 잘 보셔야 돼요. Short sleeved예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Short sleeved. 이게 소리로는 여기 잘 안 들리죠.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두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Short sleeved. 그래서 팔인데 짧은 팔이다. 그래서 우리가 반팔이라 부르는 거 있죠? Short sleeved라고 합니다. Short sleeved. 그래서 이렇게 붙여줘야 이런 것의 뭐 이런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이런 겁니다. 차갑게 한 그러한 것이라고 할 때 이렇게 앞에서 iced coffee 해주는 것처럼 이것도 short sleeved shirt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팔이 짧은 셔츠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계속 봅시다. 무슨 팔도 나오나?
7. Three-quarter sleeved shirt.
이런 게 나왔어요. Three quarter sleeved라고. 그러면 이거 이런 거죠. Three quarter sleeved입니다. Three quarter sleeve. 아, 여기까지 이렇게 써줘야지. 이렇게. Three quarter sleeved shirt예요. 그럼 이거 분수죠, 이런 게. 그렇죠? Three quarter. 근데 원래는 4분의 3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읽어요? Three quarters 이렇게 읽죠. 그죠? 근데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봤죠? 우리 지난번에 수업 때 뭐 있었나요? 11살짜리 남자아이.
11 year old boy 이렇게 쓰는 거 있었죠. 그래서도 보면 이렇게 그냥 year라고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원래는 4분의 3 하면 3 quarters지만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냥 3 quarter sleeved shirt가 되는 거예요. 3 quarter sleeved. 됐죠? 자, 이런 건 우리 저기 동영상 예전에 얘기했을 땐 그 숫자 영상에서 이런 거 나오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이 quarter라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예요? 4분의 1을 그냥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quarter, 그래서 three quarters인데 여기 들어가니까 그냥 three quarter sleeved구나. 세 단어 합쳐지면서 three quarter sleeved. 이거 우리 그냥 여기까지 오는 팔 있잖아요. 이거 입은 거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물론 팔 더 긴 사람이 입으면 이것도 이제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laughs> 이게 이겁니다. 바지도 우리 비슷한 거 예전에 한번 배웠었죠. 좀 이렇게 발목 위로 올라오는 거. 기억나시나요, 뭔지? 뭐죠? 네, 그죠. Caprice라고 했었죠. Capris pants라고 하는 거 있었는데 그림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뭐라 칠부 바지라고 부르는 거 있죠? 네. Caprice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 그냥 caprice다. 이런 건 이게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three quarter sleeved shirt라고 바지, caprice 이런 바지도 있고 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한번 봅시다. 이거 요즘 유행이죠. 이거 three quarter sleeved shirt 여기까지 오는 거. 제가 입었으면 유행인 거예요. 너무 많이 입었으니까 저도 입은 거거든요. 근데 편하더라고 그냥.
8. Long-sleeved shirt.
자, 이번에는 short sleeved였는데 이제 long sleeved입니다. Long sleeved shirt 이렇게 되죠. 긴팔이다, 긴팔. Long sleeved.
9. Miniskirt.
뭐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 그죠? Mini skirt, mini skirt다. 이게 보시면 되겠고 짧은 짧은 치마.
10. Short skirt.
이게 좀 더 짧으면 이제 short skirt가 될 수도 있죠. Short skirt 이렇게 short skirt, mini skirt 이렇게 되고요. 다음 건 뭔가요?
11. Mid-length skirt.
요 다음 거죠. 이런 게 있죠. Mid length skirt다. 여기서 이걸 찍어줘야지. 이렇게. 자, length 그러면 언제 쓰는 말이에요? Length 그러면 length라고 하면 길이라고 할 때 명사로 쓸 때 이렇게 씁니다. Long 하면 길다는 얘기고 length 하면 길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mid는 앞에 꼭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서 씁니다. Mid length. 그러니까 우리가 mid 하면 이제 중간이라고 할 때 쓸 때 있죠. 예를 들어 무슨 뭐 midnight. 한밤이라고 할 때 쓰잖아요. Midnight 하는 것처럼 이것도 mid length라고 하면 중간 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id length skirt. 예전에 보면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인가 머리 길이 표시할 때 어깨 높이 그쵸? 이렇게 shoulder length hair. 이렇게 써주면 shoulder length hair 하면 어깨 길이까지 오는 머리다. 이럴 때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라고 할 때 이렇게 long 하면 길다는 얘기고 길이 할 때는 이렇게 length라고 써줍니다. 그래서 이제 둘 다 합쳐졌기 때문에서도 이렇게 써줬죠. shoulder length다. 그래서는 중간 길이다. mid length skirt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뭐 이렇고요. 다음 거는 long skirt인가요?
Calf length skirt.
아, calf length가 나오는군요. calf length skirt입니다. calf length라고 해서 calf가 뭐죠? calf? 여러분들 무릎 밑에 다리에서 무릎 밑으로 제일 두꺼운 부분. 여기가 calf예요. 너무 어렵게 얘기했다. 그죠? <laughs> 종아리라고 하면 되는데. 종아리네! 있죠? 거기 맞는데 거기가 calf예요. calf. 그래서 calf length skirt 그러면 종아리까지 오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mid length보다 좀 더 비슷하죠, 사실은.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mid length, 뭐 calf length skirt다. 이제 표시를 한 겁니다. calf라고 하는데 calf가 또 뭐죠? calf? calf가 또 뭔지 아세요? calf? calf?
Calf, calf.
네, 근데 이것이 또 이제 조그만 소, 새끼소, 송아지, calf라고 합니다. 가끔씩 이제 레스토랑 이런 데 갔을 때 영어로 써 있는 거 보면 이제 lamb으로 써 있는 거 양고기도 있고 calf. 그래서 저도 못 먹어봤어요. 네, 송아지 고기 이런 거 못 먹어봤습니다. 한우 <laughs> 소고기도 못 먹는데 뭐 어쨌든 그런 거 이제 calf라고 합니다. calf length. 그래서 종아리까지 온다. mid length, calf length skirt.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alf length skirt.
됐죠? 네.
12. Long skirt.
뭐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long skirt다. long skirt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13. Solid.
자, 갑자기 샐러드 뭐 이런 게 나왔어요. 뭐죠 이거? Solid입니다. Solid. 예전에 이거 그룹도 있었죠. 김조한 씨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시는 거. 그때 이거 있었죠. Solid. Solid. 그분들 다 뭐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김조한 씨는 저번에 복면 쓰고서 나오셨던데. 복면 써도 못 숨겨요. 그 목소리 딱 듣고 나 김조한이구나 그랬는데. <laughs> 어쨌건 solid입니다. 그럼 이게 옷을 설명할 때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럼 solid인 거는 뒤에 뭐냐면 어떤 패턴이나 칼라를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럼 solid는 뭘까요? solid 하면 이런 것도 solid예요. 이런 아무것도 없어. 단색. 이런 거 solid입니다. solid. 또 solid 이거 외운 분 또 있을 텐데 또 뭐라고 외웠어요? solid?
예? 고체. 오케이. 자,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이런 거 보는 재미가 또 있어요. 아, 뭐라고 외웠는가. 네, 뭐 이제 이렇게 형용사로 나오면, 아, 그렇죠. 고체의 이런 거 배웠네요. 근데 이제 옷 얘기 나오다가 solid 이런 거 나오면 옷이 고체? 이 뭐가 안 맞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 거, 아, 견고한 이런 것도 배웠어요. 외운, 뭐 저는 이거 견고한으로도 외웠어요. 이게 두 개까지 외웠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 solid plan 이렇게 했다가 갈 수도 있어요. Solid plan 혹은 solid 뭐 evidence, 아주 확실한 증거란 얘기예요. 이럴 때는 견고한 이런 거보다도 확실하다고 할 때 그렇게 또 solid 쓸 수 있죠. evidence 이런 게 다가가면. 그러니까 뭐 1대1 대응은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solid 그러면 색깔로는 그냥 이런 단색 얘기한 겁니다. 아무 뭐 무늬 안 들어간 거. Solid 이렇게 써줍니다. Solid. 소리가 이렇죠.
Solid.
네, solid 이렇고요. 그러니까 요 다음에 나오는 건 어떤 무늬 어떤 무늬 이런 거예요.
14. Striped.
Striped 그러면 요거죠. Striped. Striped는 뭐예요? Striped? 줄무늬죠, 줄무늬. 이게 되게 유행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적이 있었냐면 같이 학원에서 같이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찍고 나니까 무슨 밀림 같은 거야. 다 얼룩말이야. <laughs> 다 이런 줄무늬는 없고 물론 다 이런 줄무늬였는데 그래서 이렇게 눈이 되게 이렇게 찍으면서 눈이 아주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원래 그 줄무늬가 그 맹수들의 그걸 눈을 산란시키려고 이렇게 있는 거라면서요. 갈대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striped 하면 줄무늬 얘기한 겁니다. Striped. 네. 요거 조금 사그러들었나 싶었는데 어제 또 지하철 탔는데 앞에 앉은 사람 7명 중에 3사람이 이거더라고 다. <laughs> 저는 그래서 저도 이거잖아요. 일종의. 좀 두꺼운 거. 그래서 저는 이런 옷을 샀어요. <laughs> 이런 거. 이거 말고 그것도 striped죠.
15. Polka dotted.
자, polka dotted 이렇게 나왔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Polka dotted.
Polka dotted. 자, 이건 볼게요. 이 옷, 이거 뭔지 혹시 아세요? 네? 그죠, 그죠. 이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거 뭐라고 하나요? 땡땡이? 물방울이라고 또 이제 부르죠. 예, 물방울 무늬다. 그래서 물방울은 이렇게 위에 뭐가 이렇게 있는데요. 아니에요. 그냥 이거 물방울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한번 하시면 되고요. 이런 거 이제 polka dotted라고 합니다. Polka dotted. 물방울 무늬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16. Plaid.
Plaid. Plaid 뭐죠? Plaid?
Plaid. 이거. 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Plaid. 이것도 한번 볼게요. 그냥 보는 게 편합니다. 빨라요. Plaid. 이런 겁니다. 격자. Checked랑은 좀 달라요. 이거 격자 무늬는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패턴이 이렇게 딱딱딱 선이 하나씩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막 이렇게 이렇게 겹쳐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plaid라고 합니다. Plaid. 이것도 유행인 적이 있어요. 보통 가을에 이런 옷 많이 입죠. 그죠? Plaid라고 이렇게 써주고 다음에 나오는 게 이 다음 게 checked죠.
17. Checked.
Checked는 또 비슷한데 사실 뭐 거의 비슷한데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Checked. 아이고, 이게 아니지. 예. Pattern. 그럼 이렇게 생겼어요. 선생님, 그게 그건데요? 보면 그게 그거긴 해요. 근데 보면 살짝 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이제 checked고요. Plaid 그러면 이제 좀 살짝 줄이 좀 많이 이렇게 가 있고 서로 얽혀 있는 게 좀 많이 있어요. Plaid. 그러면 이렇게 보면 좀 달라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것들이에요. 이런 거 이제 plaid라고 하고 그냥 쭉쭉 쫙쫙 한 거 이제 그것을 checked라고 이렇게 불러줍니다. 이런 건 다 이제 옷 패턴 얘기하는 겁니다.
18. Floral.
Floral. 자, 이거는 flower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Floral 하면 꽃무늬예요. 이렇게 생긴 것들. 그래서 옷에 이런 거 많이 넣어서 입죠. 지난 여름에 이런 거, 벌써 지난 여름이란다. 자, 이렇게 된 거 옷 많이 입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floral이라고 합니다. Floral. Flower랑 좀 비슷한, 발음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floral이라고 써주면 이런 겁니다. 제가 이런 거 입으려고 그랬더니 안 어울리더라고. 그냥 그래서 그냥 안 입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floral이라고 합니다. Floral. 이게 패턴이고요. 자, 하나 남았죠.
19. One size fits all.
자, 이거는요. 한 단어입니다. 쭉 one size fits all 이렇게. 자, one size가 fit 한다는 얘기예요. 모든 것에. Fit 하면 다 들어맞는 거거든요. 이게 뭐라고 하나요, 우리말로? 그죠? 아, 발음 아무리 연습해가지고 free size 해도 아, 이거 쓰는 말이 있으니까 그걸 쓰는 게 맞아요. One size fits all 뭐 이러더라도 원래 걸 쓰는 게 맞습니다. One size fits all. One size fits all. 그래서 하나의 사이즈가 fits all, 모든 것에 들어맞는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사이즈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 대표적인 이런 옷 있죠.
몸빼 바지. 예, 그죠. 그거 외국인이 입어보더니 아주 놀라워하더라고요. 아, 이런 옷이 세상에 있다니. 이렇게 편하고 처음 입어본다고. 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One size fits all. 그럼 이제 그런 건데 외국엔 이런 옷이 입기 좀 힘들죠. 워낙 또 이제 큰 덩치도 많고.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나온 옷은 그냥 뭐라 불러요? Free size? One size fits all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one size fits all 하면 어떤 정책을 이렇게 부르면 우리나라의 어떤 뭐 정책을 만약에 이렇게 부른다 그러면 되게 뭐라고 하나요? 하나의 것으로 모두에게 맞춰서 끼우려고 하는 그런 정책들 있죠. 그 우리 좀 어렵게 뭐라고 하죠, 그런 걸? 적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적. 적 이렇게 천편일률적이라고 그러죠. 하나로 다 이렇게. 아, 너무 어려운 말을 했군요. 자, 어쨌든 <laughs> 옷만 기억해 봅시다. 그래서 one size fits all. 그러면 이제 free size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옷 부분은 이제 다음에 이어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단어는 우리 내일 모레 보나요? 내일은 우리 쪽지 시험 보는 날이죠. 그래서 내일 모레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한번 보죠. 오늘 옷 설명하다가 좀 길어졌네요. 예, 아까 이제 이상한 영상도 보고, 네, 눈 좀 오염되셨길 바랍니다.